신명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아, 빚을 면제해주는 해, 면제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아, 마찬가지로 아, 동족인 히브리 남자나 여자가 종이 되었을 때는 칠 년째에 반드시 자유, 자유롭게 놓아줄 것을, 해방해 줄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난 소와 양의 새끼를 하나님께 바치라, 그런 말씀을 하고 있죠. 어, 모세 율법에 나오는 이런 여러 가지 법들은요, 복잡해 보이기는 하지만 사실은 복잡한 것이 아니라 아주 명료한 하나님 나라의 정신을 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면제년이라고 하는 것은 레위기에는 안식년이라고 나오거든요. 칠 년마다 빚을 면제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레위기와는 달리 신명기의 안식년법은 이제 빚의 면제와 탕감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절에 보시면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그렇게 말씀하죠. 아, 이웃, 특별히 이 형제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민족에게, 동족에게 돈을 빌려준 경우에 그가 갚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면 칠 년째에는 그저 탕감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웃을 위한 이 면제를요, 오늘 이 절 마지막에 보니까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빚이라고 하는 것은 채무 아닙니까? 채무 관계입니다. 경제 행위를 하면서도요, 이 경제 행위 자체도 단순한, 어, 돈이 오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신앙의 관계로 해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경제 활동을 하는 것 자체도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를 사고 팔고 또 돈을 빌리고 빌려주고 하는 그 모든 일련의 경제 행위조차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년째 이것을 면제해 주는 것은 경제활동의 기준이 돈에 있지 않고요, 바로 하나님 말씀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얼마를 빌려줬던지 그것을 이제 잊어버리는 겁니다. 더 이상 받으려고 거기에 돈에 마음을 뺏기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받을 돈 있는 사람은요, 사실 마음 편히 잠을 못 자요. 네. 그러다 보면 그 돈에 마음을 빼앗기게 되죠. 물론 이제 돈을 갚아야 하는 입장에서도요, 물론 이제 그것이 굉장히 부담이 되겠죠. 어, 그러나 내가 갚을 것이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네. 그런 경우에는요, 빌려준 사람이 하나님 입장에서는 빌려줄 수 있는 경제적 여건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네, 그것을 잊어버리라는 겁니다. 네. 두 가지 측면에서 이해할 수 있겠어요. 첫 번째는 돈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기 위함이고요. 두 번째는 이웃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베푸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먼저 가져야 될 자세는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않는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자, 이것은 어떤 어, 내면적인 개념이죠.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형제에게 자비를 베풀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를 베풀, 베푸는 것이 우리의 자세라는 거죠. 그리고 손을 움켜쥐지 말라고 했는데요. 어, 완악하게 하지 말라는 것이 내적인 개념이라면 움켜쥐지 않는 것은 외적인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손을 펴라는 거예요. 손을 펴서 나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은혜의 정신과 그리고 삶, 나누어주는 그 삶이 뒷받침되어야만 하나님의 참된 백성으로서 인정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형제에 대한 사랑이 없고 내 것만 움켜쥐고 나누지 않는 삶을 산다. 그러면 그 사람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은요, 하나님 백성의 마땅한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 보시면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그렇게 말씀하죠. 자, 우리에게는 언제나 우리가 감당해야 될 연약한 지체들, 사회적 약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돌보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사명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요, 어, 종을 해방해주는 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의 이십일 장에 나왔고 우리가 이미 출애굽기를 통해 살펴본 바 있는데요. 십이 절에 보시면 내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내게 팔렸다 하자. 만일 엿새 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안식년과 별개로 종이 들어왔을 때 그 종이 자기 동족인 경우입니다. 그러면 육 년 동안 섬기고 칠 년째에는 자유롭게 놓아줘야 된다. 그 법이에요. 그리고 그를 놓아줄 때는요, 그냥 놓아주지 않고요, 선물을 보내야 됩니다. 십사 절 보십시오. 내 양무리 중에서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죠? 십오 절 보십시오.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종이었거든요. 애굽에서 다 종살이를 했지 않습니까? 사백삼십 년 종살이를 하면서 그들은 사실 뼛속까지 노예 근성이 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유케 하셨죠. 해방을 주셨죠. 그리고 자유민이 되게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자신의 집에서 종으로 사는 자신의 동족들을 끝까지 종으로 묶어두지 말고 칠 년째가 되면 반드시 풀어주고 선물도 후히 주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누구를 통해서 흘러갑니까? 사람을 통해서 흘러간다는 거예요. 가진 자, 있는 자. 하나님의 복을 받은 그 사람은요, 반드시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통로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종이 예, 나는 평생 당신을 종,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하면 어떻게 해요?
귀를 뚫어요. 예, 귀를 송곳으로 뚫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고리를 다는 거죠. 그래서 귀고리를 하는 것은 이제 성경적으로는 아, 내가 당신의 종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우리 자매님들, 우리 여성분들은 귀고리를 하실 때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귀고리를 하시면 영적인 좋은 의미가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종이 나가기를 거부한다. 어떤 상황입니까? 주인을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주인을 너무 존경하는 겁니다. 주님을, 주인을 너무 사랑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 보세요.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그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하려면 주인이 얼마나 선한 사람이어야 하겠습니까? 주인이 얼마나 자비의 사람이어야 이렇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집에서 거하던 종이 떠나기를 거부할 만큼 내가 이 집에 영원히 내가 당신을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하는 이 상황들이 여러분 사실은 얼마나 아름다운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나와 접촉한 사람, 나와 관계를 맺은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고 존경하고 내 곁을 떠나지 않기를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번의 만남이요 평생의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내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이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좋은 사람으로, 내가 정말 선한 사람으로, 내가 정말 매력적인 사람으로, 내가 다른 사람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서 있다면요, 관계는 확장되는 겁니다. 나를 만난 그 사람이 나를 만나는 이 관계를 지속하고 싶어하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은 가축의 첫 새끼에 대한 규정이죠. 출애굽기에 의하면 첫 새끼의 수컷은 팔 일째에 바쳐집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몫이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함께 먹어라 그렇게 말합니다. 종합해 본다면 첫 새끼를 바칠 때 제사장과 가족들이 함께 나누어 먹은 뒤에 남은 것이 제사장의 몫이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소와 양의 첫 새끼, 예, 수컷의 첫 새끼인데요. 가장 귀한 것. 그리고 어, 지금까지 내가 누리고 내가 소유하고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축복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신앙적 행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 하나님의 선물로 인정하고 하나님께 내 삶의 첫 열매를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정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이 베품과 나눔, 넉넉한 인심과 사랑으로 이웃을 축복하고 이웃을 섬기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또 기억하게 합니다. 집안에서 나를 위해 수고하는 노예마저 식구처럼 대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신임을 잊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 누구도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아주 밑바닥에 있는 사람이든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는 사람이든 가진 것이 하나도 없어서 우리 집안에 정말 이 노예처럼 그렇게 일하는 사람이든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그 누구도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내 형제요 자매요 우리 식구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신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정신, 말씀의 정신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순종하며 승리하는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애굽 땅 종되었던 과거의 삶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케 된 것을 기억하며 자기 집안에 들어온 종을 칠 년째 되는 해 조건 없이 해방시켜주며 그냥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후한 선물까지 함께 보내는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이웃을 섬기며 형제를 사랑하며 손을 펴 나누어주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에 막힌 모든 문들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